안녕, 오늘은 이거 한번 가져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걸로 이거 그래 이렇게
하지 마. 좀 더러운 소리 있다.
해볼게요.
안 시켜. 안 싫어. 말 안 해. 아, 짜증나 진짜. 말 더럽게 한다 진짜.
지금 휴지 한 장.
나 혼자서 몽둥이로 그냥.
휴지 한 장에 얘 물기를 닦아주세요.
아우 진짜 말 너무 하니까. 너 왜 그래 자꾸 이렇게 말 안 들어?
너무 예뻐요.
어? 왜 말 안 들어?
너무 예뻐요. 한번 꾸며볼게요.
하지 말고 가지 마. 너 손 들고 서 있어.
꺼내서 한번 내볼게요.
그러면 엄마가 말할 때 안 들어. 뭘 그래놓고 아닌데.
얼굴이 제일 예쁜 거거든요.
말 하나도 안 들으면서 뭐가 아니야.
그리고 다음 언니는 참 얼굴이
어딨어?
예뻐요. 봐봐요. 다음 언니는 이거입니다. 한번 해볼게요. 더러워요, 이거.
뭘 했어?
잠깐만요. 됐습니다. 한번 해볼게요.
할수록 말을 더 안 들어 안 들어.
예뻐요. 그럼 안녕. 좋아요 꼭, 구독 꼭 눌러주세요.